양주를 먼저 위스키, 아 위스키 죄송합니다.
아니 선물로 주는 거잖아.
양재라고 하지 마.
아.
네가 뚜따를 해야지. 뚜따 뚜따 참 그 맛이 있어요. 발렌타인 마스터즈.
선배가 주는 백세주가 아직도 있는데.
뭐 웬만하면은 요 위에서 좀 따면 안 되냐?
아, 얘 앵글을 몰라 이렇게.
아, 이 각이 안 나오네.
이 앞에서 모든 걸
어 방송 알잖아 왜 그래? 웬만하면 또 이렇게 하고 또 상표 좀 나오게. 아 진짜 촌스럽게 그냥.
이제 뜯어줘, 또 뜯어줘. 여기에 뜯는 게 있어.
나 진짜 안 먹어 몰라.
바 같은 데 가면 다 알아서 까서 나오잖아.
아 물이야.
물을 받아야 돼.
너 진짜 땡글땡글하다.
먹을 거야.
금방 먹을 거야?
난 특히 21년산이 참 좋았어.
아, 21년 비싸. 어디서 먹었어?
포에서 또 그런 라이브 카페에서 일한 적이 있었거든.
아, 뚜따! 쭈니 뚜따 해야지. 와인 따는 거 대신.
왜? 소, 소리 날까봐?
아, 스크류네.
아, 소리가 갑자기.
아, 스크류였어.
아, 그래?
아, 원래 이게 뻥도 있는데 이건 스크류네.
아.
아, 어, 선물 축하합니다. 기, 기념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김형 먼저.
아, 감사합니다.
네, 현수막 하나 살려고 했었는데, 축 현수막 하려고 했었는데, 한번 먹어볼래?
아니.
먹어봐, 맛만 봐.
먹어봐. 맛만 봐.
맛만 봐.
맥주 먹.
맛만 봐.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향을 먼저 맡고 airing을 좀 시킨 다음에.
아 가슴이 뜨거워진다. 잘 먹을게. 덜한 걸 먼저 먹어야 되지 않나?
야, 마스터즈가 12년보다 훨씬 낫다.
아 왜 껍질 나 껍질 싫어하는데.
아, 나 이거 좋아해. 나 이거 막 챙겨주는 건데.
아, 그게 맛있는 거야?
난 살, 난 살 좋아해.
확실히 좀 다르네.
달라?
나 집에 12년 있거든?
집에 있는 12년 산도 괜찮아요?
12년 산 나는 안 먹어.
안 먹어?
잘 안 먹어. 그냥 아버지 드시라고 사, 사드리는데 마스터즈는 먹겠다, 야.
아.
아버지도 위스키 잘 드셔?
이거는 훨씬 맛있어. 아니, 이제 그냥 얘처럼 얼음 들렁들렁 먹는.
음, 우리 아빠는 절, 음,
아, 근데 저는 얼음 안 넣어요. 저 스트레이트로 먹어요.
어, 어, 어.
음?
근데 저도 잘 양주 맛을 모르는데 괜찮다, 이거. 내가 다른 술 안 먹고 처음 먹어봐서 그런가? 근데 양주는 좀 술 먹고 약간 취한 상태에서 먹잖아.
아니, 이게 발렌타인 중에서도, 이게 발렌타인 조니 워커 시바스리갈 blended 중에 제일 세, 명, 세 개가 유명하잖아. 너도 다 아는 술이잖아. 근데 그 중에서도 취향이 다 달라. 맛이 세 개가 다 다르고.
음.
근데 나는 발렌타인 12년을 먹었을 때는 그 엔트리급들만 먹었을 때는 발렌타인은 못 먹겠다.
그래서 다 먹은 거야.
나는 이거 안 먹어, 못 먹겠다.
아, 12년 산은, 17년 산은 괜찮고?
이렇게, 어, 12년산, 17년산 안, 못 먹어봤어.
아니,
어, 못 먹어.
근데 지금 마스터즈는 이제 브라질,
이거 엄마 거고.
어, 형.
브라질이, 어, 브라질이 이제 괜찮다고 해가지고 사봤는데 괜찮네. 확실히 확- 어, 달라, 달라.
맛있어. 아, 괜찮아요.
이 밸런스나 그리고 이게 airing이 좀 되면은 더 맛있다. 한 20분 정도 좀 지나서 먹으면 맛이 완전 달라지거든.
아, 천천히 먹자, 오늘.
어, 어.
airing이 뭐야?
그러니까 이제 공기가 좀 여기에 어느 정도 어, 원래 위스키는 공기가 좀 먹어줘야 돼.
들어가는 거야?
그치.
어느 정도 먹어주면 이게 맛이 맛이나 색깔이 다 달라져.
야, 너 봤네. 아, 이미 봤어. 모르겠어. 반말 하는 거지 뭐.
몰라 몰라 나도 그냥 하는 거야.
아, 이걸 처음에 먹기 잘했네. 왜냐면 소주 먼저 먹으면은 약간 좀 내가 술로 먹었다.
맛이.
일반 술로 먹었어, 그냥.
아, 난 솔직히 큰 기대 안 하고 먹으려고 했더니, 어, 기대 안 했어.
기대 안 했어?
내가 발란타인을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근데 이거는 마스터즈는 사 먹을 만 하네.
그럼 가운데가 돌돔인 거, 돌돔 먹어봐. 돌돔이 요즘에 제일 비싸대요.
이게 가운데 돌돔이라고?
요즘은 돌돔이 많이 나와.
1kg 6만 원이래.
어떤
돌돔이.
1kg에?
음.
어떤 거야 이거?
아, 난 회 오랜만에 먹는데?
미식가 안에서 어떤 맛인지 잘 모르겠지만, 아니야, 회 쪽은 좀 아니야.
너 미식가잖아.
아무 쪽도 미식가가 아닌데.
엄청,
멕시카나는 뭐야?
메카노 있어. 우린 페리, 이건 페리카나고.
멕시칸이고 여기 페리카나지.
<laughs> 뭐야, 그럼 뭐냐? 멕시카나 아니잖아.
멕시카노 있긴 있어요.
아니 아까 전에 응?
아, 멕시카나 있어? 페리카나 뭐야?
멕시카나가 있다고?
아니, 지금 위스키 얘기 좀 해줘. 치킨 얘기 좀 그만하고.
아, 아, 위스키 내가 근데 이건 맛과 별개로 나도 한 1, 2년, 한, 아니
어,
아,
3, 4년 전에 선배가 한 잔씩 먹는 거를 해보려고 많이 연구를 해가지고 외국 많이 갔잖아요.
어, 어, 어.
그래서 제가
외국 갔다 오면 싼데, 진짜.
면세점에서 발렌타인 30년 산이 거의 끝판왕이잖아. 그게 거의 시중에 100만 원, 100, 100만 원 주고 파는 거야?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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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면 술집에서 100만 원 주고 파는 거야, 그게?
술집에서.
술집에 100만 원이야? 근데 면세점에서는 30만 원이더라고, 이게.
응, 응, 응.
그러니까 우리 고모부가 증권의 전무였거든요. 근데 30년 산은 접대하기에도 비싼 술이에요, 30년 산은.
맞아.
접대하기에도.
30년은 비싼 거야.
엄마 검은 뼈
어, 그니까.
비싼 걸로 이렇게 정말 큰 경제계 사람들이 막 선물 주고 그러는 거야.
그쵸.
어.
근데 옛날에 제가 같이 유럽 여행하던 친구들 중에 한 명이 부산대학교 원무과 일하는데 환자한테 받았대, 선물 30년 산을. 근데 이게 부산 사는 애인데. 부산 서울 올라왔어요. 이거 가지고. <laughs> 술 먹자고.
30년 전에?
어. 그래서 30년을 먹었는데 나는 사실 뭐 맛도 모르고 그냥 그 당시에 그랬을 거야. 술 먹고 취한 상태로 먹었나? 그래가지고 항상 나는 맛이 비슷해. 뭐 캡틴 큐나 그런 거 나는 잘 모르니까.
야, 캡틴 큐랑 비슷하면 큰일 난다, 너.
TQ.
<laughs> 캡틴 큐는 석유야, 석유.
야, 캡틴 키위를 알다니.
캡틴 큐는 지금, 지금도 사올 수 있어. 세븐일레븐 가면은.
어.
팔아? 팔겠지 뭐.
야, 캡틴 큐 안 팔아, 그거 요즘에 그거 되게 구하기 힘들어.
안 팔아요? 지원이가 선배 뭐 백부님이랑 안주하고 엄청 들떴어.
아, 편집하기 힘들겠네.
그랬었나?
진짜 이름 자꾸 들어가네.
아 그래?
<laughs> 난 브라질이랑 찍을 때는 전혀 편집 안 하거든, 그런 거는.
아, 김 하면 안 돼.
아니, 그냥 얘기해. 이미 지나갔어.
근데 이거 어차피 이거 뽑아낼 수가 없어 근데.
어차피 내가, 어, 아니, 내가 어떻게든 뽑아내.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가 그러면 은근 즐기지 못하잖아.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그냥 편안하게 해.
마.
그리고 또 친해지면
뭐 뭐.
콜라 줘, 콜라. 콜라, 콜라. 아빠 따라, 아빠 따라.
좀 앉아 콜라 갖다 줄게 아빠가.
야 여기 아구찜 괜찮다. 한 2.5에 돼 있어.
더 있는 거야? 더 있다고?
2.5미 더 더, 더 먹어.
어.
동건아 보쌈 없이만 맛있게 먹어.
요요요요.
왜 물어봤냐고.
키위랑
<laughs> 왜 물어봤냐고.
그래도 내 해물찜이랑 아구찜 두 개 물어봤는데 아구찜 사서 아구찜 한 확실히
아 근데
뭐.
소주부터 안 먹은 게 good choice였어.
그만 얘기해.
아니 진짜.
맞아, 맞아. 아, 이거 이제 이렇게 먹고 내려놔야지.
아까보다 계속 이렇게 앉아 왜? 내 무릎에 걸쳐가지고.
아, 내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진짜 허리 진짜 아파. 그래서 좀 이렇게 크게 좀 벌리거나 다리를 뻗어야 되는데
아 그래 버텨버려. 아 버려 버려 버려.
어어어. 자, 자, 자.
이 마스터즈가 발렌타인을 한국인들이 좋아하거든. 한국인들이 좋아해서 한국인들 입맛에 맞춰서 만든 게 마스터즈야. 한국인들을 위해서 나온 게.
진짜로?
어디 나라 거야?
어, 한 90년, 어느 나라 거냐고? 스코틀랜드.
아, 그래요? 어, 난 미국인 줄 알았는데. 너 몰랐지, 너도?
스카치 위스키지.
여기 써있어, 스카치라고.
스카치는 스코틀랜드야.
아, 그래?
그리고 대, 대부분의 blended나 이런 거는 스카치에서 많이 나와.
야, 스코틀랜드가 영국이잖아, 그치?
그럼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기분 나빠하잖아.
아, 어.
아, 이거, 이거, 소주처럼 홀짝홀짝 먹으면 금방 찬다.
음, 너 아무튼 먹어봐, 오늘 진짜 한번. 그치? 어, 진짜 이게 술이 약간 좀 알딸딸한 건 아니지만은,
아니, 이건 껴요, 껴.
차 오지?
음. 술 일주일 만에 먹었거든요, 거의. 일주일 만에.
나도 와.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먹어야 돼.
나 반 잔씩 먹어야겠다.
아니, 이거는 잔식 그런 게 아니라 너가 맛을 보는 거라고 생각해야지.
아, 3분의 1잔씩.
이걸 술을 먹는다고 생각하면 다 먹으면 어우, 취할 것 같은데.
맞지?
소주도 먹어야 되는데. 아, 근데 맛있다, 야.
맛있어, 진짜.
어.
어, 그랬네. 있다, 입에 있다, 입에 있다.
근데 울음도, 울음도 되게 짧아.
막잔, 하여간 축하합니다.
막잔이야?
아니, 요거, 여기서. 아, 좀, 아, 척하면 척해.
근데 이런 냄새를 맡으면 양주 냄새 보면 항상 뭐 바 같은 데 같은 데서 먹어봤기 때문에 그런 막 생각이 나.
멜티빵?
엘프 말고 막 그런 데 있잖아, 막.
몸빵.
일반 바.
왜 그러냐면, 너가 blended만 먹어서. 싱글 몰트나 버번을 먹잖아? 그러면 그 바에서 나는 냄새가 안 나, 진짜로.
알아, 그거?
블랙 러시안 같은 거 알아.
블랙 러시안은 칵테일이고.